안녕하세요. 무비입니다. 녹사평역 3번 출구 앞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피어싱 예전에 뚫었던 거 교체도 하고 관리도 받고 그래서 한 3개월 만에 다시 피어싱 샵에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한 3분? 4분만 걸으면 돼.
가깝네요.
가까워. 녹사평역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으면 나와요. 제가 다니는 피어싱 샵을 어디냐고 엄청 물어봐 주시는데 주소는 지금 자막으로 여기 적어놓겠습니다.
바로 안 나오는데?
바로 여기 있잖아요. 여기 피어싱 있잖아요. 헤나 타투 여기 있잖아요. 잠 스튜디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서와.
너무 오랜만에 왔어요.
나이스. 물 마셔야지. 2주 뒤에
맛있다.
맛있지? 응, 먹어.
네. 나 여기 체인 걸려고. 그리고 이것도 바꾸고. 저 이거 뚫을 때 체인 해준다 했잖아요.
응. 응, 체인 할 거야. 잘 잡았니? 아.
근데 이거 최근에
야, 너는 왜 진짜 한 번도 안 왔어? 왜? 이거 봐. 이렇게 될 때까지. 오.
염증 심하게 나가지고 진물 엄청 나고 피나고 막 엄청 심했었거든요?
응. 응.
그래서 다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다 떼어지고.
오늘은 김무비의 귀테리어가 시작될 겁니다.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귀 상태를 보겠습니다. 하나가 불량스러워요. 술을 먹었는지 잠자다가 비계에다 비볐는지 난리가 났어요.
아니, 술은 안 먹었어.
베이크링 좀 갖고 와봐. 오늘 야, 무비 한번 기가 막히게 한번.
네?
아, 너는 몰라도 돼.
저 몰라도 된다고요?
넌 몰라도 되는 거야. 너에 맞게 기가 막히게 잡아줘야지. 너를 오기를 기다렸다. 내가 밤잠을 못 자고 있었다. 계속. 완전히 돌려야 돼.
에이.
얘는
다 뺀 거예요?
다 빼서 이게 건조하잖아.
와.
그러니까 싹 청소도 좀 하고 싹 해서 시원하게 이걸 해줘야지 내가 마음이 놓여. 다행이다. 그런 거 치고는 많이 좋아.
왜요?
이게 안에 피어싱이 여러 개 돼 있으면 이게 다 닦을 시간이 없다.
맞아요. 빼고 끼고 하는 것도 귀찮아.
그러니까 이게 또 누가 도와줄 수도 없는 게 네가 아파할까 봐 못 한다고. 좀 냉정하게 착착착 닦아줘야 되는데. 자, 그러면 머리 쪽에 그 큐빅 있는 거. 너만의 상징으로서 이렇게 반짝반짝.
응. 큐빅볼이에요?
Shiny ball. 빡 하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체인을 연결합니다. 요건 자리가 잘 잡았으니까.
이래?
나이스. 아, 그 다음에
이거 재작년 4월이요.
근데 요거는 지금 껴져 있는 상태가 어떤 형태로 껴져 있을까? 한번 보자.
똑딱.
똑딱이?
네.
풀 줄 알아?
네.
불러봐.
너무 적나라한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
풀어주세요.
여기를 들고 여기 안에 있군요.
응.
여러분, 이런 걸 혼자 하려고 하다가 보면 코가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샵에 오셔서 케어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저 좀 깊이 있어요.
그리고 깊이 있으니까, 네, 깊이 금방 잘 찾았어요. 깜빡하게 하겠습니다.
이제 왼쪽 귀.
왼쪽 귀를 디자인을 만들어서 어디 보자.
아, 뒤에 이상하죠?
뒤에는 관리가 조금 부어 있었네.
네.
오케이, 이거는 또 오늘은 심플하게 자리가 잘 잡히는 디자인으로 바꾸겠습니다. 이게 귀찮아도 한 번씩 시간 내가지고 한번 청소 싹 해야 돼.
느낌이 어땠어요? 그거.
요런 디자인이 나온답니다. 우와, 우아지? 오, 이렇게 가야지. 아닌데?
아픈데?
그러면 자리가 좀 덜 잡았다는 뜻?
두 번째 거예요?
두 번째 자리가 지금 약간 불량스러운데 나쁘진 않아.
아,
잘 살려줄게. 다 끼고, 이건 컨셉이 있어. 나의 컨셉.
샤워하고 맨날 소독했어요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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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왜 아프지?
자리가 덜 잡혔다는 뜻이지. 지금 딱 두 군데가 살짝 불량스럽다. 저쪽에 한 군데하고 지금 요거. 귀태리를 해주는 게.
엄청 두껍다.
<laughs> 이제 살아났지?
네.
오케이. 디자인도 보고 하나, 그 다음에 이렇게 아웃도 나이스.
아.
울어, 울어, 울어. 그래, 됐다. 한번 울면 사탕 사주지. 쩔지.
편하게, 아니,
시킬까요?
자,
편하게 그냥 힘 빼고.
왜 이렇게 아파?
아픈 거야, 진짜 이거.
거기서 거기지.
맞아.
아.
아파요?
네.
두꺼운 거야. 안 돼.
많이 아파요?
염증 일어났다고 지금?
네.
오.
다 끝났습니다.
고름이 나오고?
네.
술 같은 거 먹었어?
아니요.
아하, 그렇구나.
조끼 여기랑 다 바꾸고 septum도 바꾸고 여기는 이 사선 피어싱 industrial 빼고 다 바꿨어요.
근데 이렇게 길게 왜 했어? 왜 이렇게 긴 걸 왜 했어? 아, 짧은 것도 있는데 어정쩡하게 하지 마봐. 그잖아. 아니, 내 말은 이 식에서.
기분 좋아?
그래서 내 말은.
다 끝나니까?
이건 어때?
어?
셉텀.
그거? 보석 박힌 것처럼 빛나. 고생하셨습니다.